하고 계시는 변성근 조직국장님 모셔서 기자회견문 성명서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성명서 낭독하겠습니다. 문재인은 불법, 부정부패, 장관후보자 즉각 철회하고 내각 총사퇴하라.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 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문재인이 끝까지 깜냥이 안 되는 불법 인사들을 장관 후보자에 지명하더니 악랄하게 정권의 불법을 덮는데 앞장섰던 김오수를 검찰총장으로 지명하였다. 지금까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자신들이 만든 장관 인선 기준을 위반한 이십구 명의 인사를 야당의 동의도 없이 장관 임명을 감행해왔다. 무자격 인사의 대표적인 변창흠 국토부 장관은 한국토지주택공사 임직원의 삼 기 신도시 투기 의혹으로 전 국민적 공분과 분노를 샀고 결국 칠십삼 일 만에 책임을 지고 사퇴했는데도 문재인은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다. 박동연 해양수산부 장관 후보자는 주 영국 대사관 근무를 마치고 귀국할 때 아내가 수천만 원의 유럽산 도자기를 사들어오지 외교관 이사침으로 관세를 내지 않고 밀수를 했다. 마치 보물을 찾는 불법 해적 선언 같은 짓을 한 것이다. 노형욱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는 세종시 아파트를 공무원 특별 공급으로 분양받고 한 번도 거주하지 않고 팔아서 무려 이억 이천만 원의 차익을 받고 부인은 절도죄로 벌금도 받았다. 이 정도면 공직자의 도덕성에 심각한 결함이 있는 것으로 스스로 물러나는 것이 당연한 일이다. 임혜숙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후보자는 종합소득세를 수년간 내지 않다가 후보 지명 전후 이백사십오만 원을 몰아서 납부했으며 교수 시절 국가지원금을 받아 참석한 해외 세미나에 두 딸을 데리고 나간 의혹, 다운 계약서 작성을 통한 탈세, 위장 전입, 증여세 탈루, 논문 표절 의혹 등 수두룩하다. 지금 문재인은 문빠들이 말하는 것처럼 우리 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는데 결국 그 결말은 구치소가 될 것이다.
지금까지 문재인은 국민들에게 수많은 거짓말을 남발하고 있다. 국민들은 언제 백신을 맞는지도 기약하지 못하고 있는데 백신 성과 자랑을 하고 있고, 청년들은 일자리가 없어서 고통 속에 있는데 딴소리만 하고 있다. 심지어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미 상하원 합동연설에서 북핵은 미국과 세계의 심각한 위협이라며 동맹국들과 긴밀히 협력해 외교와 단호한 억지로 대처하겠다라고 했지만 문재인은 또 김정은과 달나라 이야기만 하고 있다. 문재인에게는 외교도 안보도 경제도 일자리도 다 필요 없고 오직 문재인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보호막만 치고 있는 꼴이다. 국민을 얼마나 더 우습게 알고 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는 것인가? 언제까지 국민의 눈을 속일 셈인가? 문재인은 국민의 민심을 저버리고 가장 악랄하게 좌파 독재를 한 반 대한민국 정권으로 역사의 심판을 반드시 받을 것이다. 문재인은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불법 부정부패 장관 후보자에 대한 지명을 철회하고 불법 무능 정권 내각을 총사퇴시켜야 한다.